깨진 부분 보이죠? 깨져버려요. 후렉시블 조인트가. 시집와서는 어 그래 요거밖에 안 간다 하더라도 이게 진행 속도가 되게 빨라져요. 좀 깨진 게 보인다 싶으면은 얘는 교체를 해주는 게 좋아요. 예, 안녕하세요. 그 점검할Car 가좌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제 BMW 오 시리즈 차량으로 특별히 뭐 문제가 있어서 오신 게 아니라 겨울철도 이제 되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차량 전반적인 상태가 이제 어떤지 해서 이제 입고를 해주신 차인데요. 우선 한번 해서 이제 점검을 한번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일 먼저 떴을 때 이제 엔진룸을 열어서 이제 육안상으로 이제 뭐 이제 벨트나 뭐 해서 위쪽에 뭐 누유 같은 누유 흔적이 있나. 예. 그래서 먼저 일 차적으로 이제 점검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봤을 때는 지금 벨트도 이제 괜찮고, 특별히 위에서 봤을 때는 뭐 이제 로커 카바나 크게 누유나 이런 거 이제 보이는 건 없고요. 그리고 이제 냉각수, 냉각수, 아, 뚜껑이 좀 안 좋네. 뚜껑이 얘도 보니까 오래돼서 안에 뭐 떠다니는 게 보니까 뚜껑이 오래돼갖고 사가갖고 뚜껑이 깨져 있어요, 안쪽이. 그래서 요거는 해서 뚜껑을 이제 교체해 주시는 게 좋고, 냉각수 같은 경우는 다 뚜껑 역할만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안쪽에 이제 스프링에 이런 걸 돼 있어갖고 어느 정도 압이 차면은 냉각수를 이제 그 해서 이제 순환시켜주고 압을 좀 조절해주는 이제 한 역할이 있어갖고 뚜껑도 이제 뭐 중요한 편이고, 육안상으로 봤을 때 크게 이상은 없어 보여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브레이크 점검할 카로 할 때는 눈으로보다는 이제 장비를 활용해서 이제 점검을 좀 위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요새 차들은 저기서 다 이제 도트포 기준, 도트포로 그래서 이제 측정을 할 거고요. 찍었을 때 수분이 이제 얼마나 함유되어 있는지 영 점 구 퍼센트 아직 이거는 이제 오케이. 이제 얘가 이제 수분이 그 일정치 넘어가게 되면은 뭐 배드 나쁨 이렇게 뜨는데, 지금 아직은 뭐 오일 교체 시기는 아직 안 되셨고, 그래서 오일은 아직 더 쓰셔도 되실 것 같고, 중고차를 사오신 게 아니라 기본에 이제 운, 운행을 하시던 거를 점검을 맡기신 거니까는 굳이 뭐 도막 측정까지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어. 뭐 엔진룸 점검이 끝나고, 뭐 기본적으로 끝나고 이제 뒤에 배터리 점검 한번 해도록 할게요. 겨울철에는 이제 여름에 잘 이제 작동되던 배터리도 겨울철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서 배터리 성능이 급속히 낮아지면서 배터리 방전이 되면서 이제 시동이 안 걸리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겨울철 더 추워지기 전에 이제 배터리 점검을 꼭 필히 한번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은 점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우선은 테스트했을 때 배터리 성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이제 배터리는 그래서 그 이번 겨울철에는 무난히 이제 문제없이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선 영상 찍기 전에 제가 대략 좀 보려고 해서 이제 카바랑 이제 미션 오일도 이제 장비를 이용해서 찍으려고 이제 미션 어느 정도 제가 다 빼놨거든요. 밑에 보니까 이제 엔진오일 누유가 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 엔진오일 누유가 많이 고여 있어요. 어, 앞쪽에. 그래서 우선은 이제 의심되는 추정 부위는 엔진오일 팬 이쪽이랑, 아니면은 전에 이제 영상에 보여드렸죠 BMW 하나 이제 하면서 앞에 오일 그 밸런스 캡 갈았잖아. 얘도 밸런스 캡이 양쪽 두 개가 들어가요. 보이진 않는데 지금 얘가 제가 드라이버를 살짝 건들면은 카바가 지금 덜렁덜렁 거려요. 음. 그리고 얘도 해서 그 밸런스 캡에서 지금 얘는 누유가 될 확률이 높고, 우선 이 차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하게 된다면은 오일 팬보다는 먼저 이제 밸런스 캡부터 작업을 한 다음에 이제 세척을 해놓고 어느 정도 운행을 한 다음에 오일 팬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왜냐면은 엔진 오일 팬보다 이제 밸런스 캡이 위에 있다 보니까는 이게 위에서 흘러, 흘러다 보면은 이 밑에 엔진 오일 팬이 이제 오일이 누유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이제 그 오일 팬은 이제 추후에 세척 보고 이제 밸런스 캡부터 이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얘가 이제 정차 시 이제 시동을 걸게 되면은 앞에서 뭐가 도도동 도도동 처음에 시동 시에 도도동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제 소리가 나는 경우 대부분 이제 마운트 주저앉아 있으면은 시동 걸 때 엔진 진동을 제대로 못 잡아주고 실내 타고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확인 한번 해보니까는 마운트가 다 지금 주저앉아 있어요, 지금. 음. 이게 마운트 브라켓랑 마운트랑 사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공간에서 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다 주저앉아고 거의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얘는 지금 엔진 마운트 다 주저앉아서 이제 그 더덩더덩 소리 같은 경우는 먼저 이 마운트부터 어 먼저 이제 확인을 먼저 한번 해봐야 되고, 부푼 것처럼 뭐 볼록 이게 튀어나왔잖아요. 얘가 원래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얘가 안에 이제 유압으로 들어가 있는데 마운트가 이제 주저앉다 보니까 그 유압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얘가 고무가 이제 부풀어 오른 거예요. 어. 보면 얘는 좀 이제 덜한데 얘를 보면은 좀 그나마 좀 해서 이제 평평하잖아요. 음. 근데 얘를 보면은 지금 엄청 빵빵하잖아요, 배가. 어. 그래서 얘는 엔진 마운트도 이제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하체 같은 경우는 뭐 크게 육안상으로는 뭐 크게 뭐 크랙이나 뭐 요런 거 보이진 않고, 뭐 앞에 뭐 볼 같은 것도 어 지금 다 해서 이제 무난하게 이제 다 버티고 있고, 그리고 얘는 후륜 차량이라 뭐 등속 조인트는 없고, 우선 엔진 쪽에는 이제 누유, 밸런스 캡 쪽 누유랑 이제 엔진 마운트 그쪽이 좀 문제가 있고, 하체도 괜찮고 지금 타이어도 이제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 패드 같은 경우도 어 패드도 많이 남아 있고, 얘가 보면 이 차 BMW 이제 차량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프로펠러 샤프트 쪽에 이제 flexible joint라고 댐퍼 같은 고무가 하나씩 앞뒤로 하나씩 들어가요. 오래되다 보니 고무다 보니까는 여기 크랙이 잘 가요. 음, 크랙이 잘 가서 이제 잘 나가는 부품들인데, 얘를 보면 크랙도 없고 깔끔하게 돼 있고, 얘가 앞뒤 두 개 다 뒤에 이렇게 해서 보면 깨진 부분 보이죠? 깨져버려요. 플렉시블 조인트가. 아무래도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후륜이다 보니까는 나중에 flexible 쪽도 깨지게 되면은 뭐 구동 쪽이나 어, 아니면 나중에 뭐 뒤, 뒤, 지퍼 쪽이나 이게 뭐 추가적으로 이제 문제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는 좀 좀 이제 이렇게 크랙이 보인다. 힘을 되게 많이 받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시점에서는 어 크랙 요거밖에 안 갔네 하더라도 이게 진행 속도가 되게 빨라져요. 깨지기 시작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깨진 게 보인다 싶으면은 얘는 교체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뒤 브레이크 패드도 이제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았고, 뒤 지퍼 같은 경우도 크게 누유나 이런 건 없고, 뒤 등속도 멀쩡하고, 그리고 이제 이제 손님이 이제 얘가 이제 키로수가 이제 한 십만 정도가 됐는데 이제 미션 오일을 한 번도 교체를 안 하셨다 그래갖고 한번 미션 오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성능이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 이 뜻인데, 보면은 이제 좋게 되면은 이제 맨 위에 바 그래프가 맨 위에 해서 위에 갈수록 좋은 건데 이제 밑에 있다는 건 이제 느낌표 교체가 다 됐다. 나머지 마지막으로 이제 스캐너 점검. 그리고 엔진 오일은 어차피 손님이 이제 안에 이제 얘는 이제 오일 교환 시기가 되면은 이제 앞에 이제 서비스 시기가 떠갖고 그래서 이제 오일은 이제 교체 이제 하시기로 한 거고, 우선은 이제 이렇게 고장 코드 쭉 이제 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올라오는데, 이게 고장 코드가 올라온다고 해서 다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버튼이 다 이제 뭐 전자장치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해서 이제 작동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오류가 나게 되면은 이상이 없는데도 얘는 그걸 기억하고 있다가, 예, 그 전에 뭐 이런 문제가 과거에 이런 코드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서 이제 문제가 이제 고장이 다 떴다 해서 이걸 다 수리할 필요는 없고, 우선 전장 같은 경우는 먼저 한번 해서 고장 코드 소거를 싹 해봐서 뭐 우선 이상이 없다 하게 되면 전장 쪽은 뭐 크게 이제 뭐 그 지금 뭐 작동하는 이상이 없으면은 뭐 쓰시는 그 문제 없고, 이제 비디씨나 이씨유나 요걸 한번은 뭐가 떴는지 한번 봐주는 게 좋아요. 그 전장부터 해갖고 시동을 다 이제 관리하는 모듈이기 때문에 얘는 그냥 해서 그, 그 단순 문제가 떴더라도 아 그냥 뭐가 떴었구나 확인차 보면 좋고, 그 다음에 사진 찍어 놓고 그래서 이제 손님 설명 드릴 겸 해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확인 한번 해서 이제 봐줄 필요는 있어요. 연료탱크 환기 시스템에 아주 영좀 미세 누출 있었다고 해서 과거에 뜬 거고, 요거는 이제 뭐 서비스에서 엔진오일 메시지 올라온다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뜨는 것 같고, 요 같은 경우는 지금 솔직히 지금 시점에서는 뭐 하나는 과거고 하나는 엔-, 엔진오일 관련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소거를 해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 두 번째 오일 관련은 이제 엔진오일 교체를 해주고 이제 서비스 리셋을 해주면은 그 이제 그 경고등 이제 사라질 것 같고, 그리고 이 차가 티피엠에스 이제 경고등이 뜨는데, 뭐 티피엠에스 같은 경우는 손님이 이제 알고 계셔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제가 그래서 초기화 한다고 계속 시운전을 해봤는데 초기화가 어느 정도 올라가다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요 같은 경우는 이제 티피엠에스 센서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그 배터리가 이제 다 닳아서 이제 인식을 못하지 않나 싶어갖고, 이건 이제 나중에 추후에 뭐 지금 당장 뭐 손님들 운행에 문제되는 거 아니니까는 우선 급한 건 아니니까 이제 그냥 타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비디씨 쪽은 계속 디스플레이가 뜨는데 리모컨 배터리가 이제 전압이 부족하다. 그래서 뭐 요건 리모컨 이제 갈아주면 얘도 이제 고장 코드는 이제 소거가 될 것 같아요. 우선 고장 코드를 이제 다 지웠을 때 보게 되면은 아까 이제 한 개, 두 개 빼놓고 이제 나머지 이제 고장 코드 소거가 됐고요. 아까 말한 요거는 이제 내가 지금 엔진을 세팅을 그 리셋을 안 해서 뜨는 거고, 하나는 이제 리모컨 배터리 고장 코드 이제 지웠을 때 없어진다는 거는 운행상이나 이제 작동상에는 이상이 없다, 이제 뭐 무관하게 봐도 될 것 같고요. 뭐 주행하다가 또 디스플레이 쪽에 뭔가 이상이 또 경고등이 뜨거나 같은 고장 코드가 계속 올라온다 하게 되면은 그 실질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니까는 그거는 무작정 지우기만 하지 마시고 그거는 손 한번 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적인 점검을 봤을 때 아까 뭐 피코로 이걸로 엔진 테스트 몇 가지를 했었는데 뭐 다 담기에는 이제 너무 길다 보니까는 우선 뭐 기본적인 거 몇 가지에서 영상에 담는 건데, 종합적인 평가를 해보자면은 엔진, 뭐 미션, 뭐 이런 쪽으로는 크게 문제는 없고, 단순히 엔진 쪽에는 이제 누유, 아까 이제 바란스캠 그쪽에 이제 누유가 보이고, 그다음에 엔진 마운트 많이 주저앉아 있고, 뒤에 flexible 쪽이 다 깨져 있고, 배터리도 정상. 그래서 뭐 이제 엔진을 교체해야 되고, 뭐 패드 기본 소모품 다 정상이고, 그래갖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사실 뭐 누유야 뭐 수입차가 오래되면 기본적인 뭐 달고 산다고 봐야 되니까는, 그래서 차 상태는 이제 몇 가지 소모품만 좀 손을 봐주신다면은 요번 겨울 나기에는 좀 무난할 것 같아요.
저희 근데 테스트 장비 중에 BMW 전용도 따로 있지 않나요?
BMW 전용 진단기가 따로 있는데 무조건 쓰는 게 아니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범용 진단기인데 요거 같은 전 차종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간편하게 꽂고 스캔만 하게 되면 다 나오는 거라고, 경고등이 떴다, 근데 그걸 좀 이제 디테일하게 좀 봐야 된다 하게 되면은 이제 그때 전용을 연결해서 고장 코드 관련해서 좀 디테일하게 좀 이제 진단이 들어가는, 단순 그냥 점검이나 뭐 이렇게 했을 때는 굳이 뭐 전용까지 연결해서 보진 않아요. 공개 점검 차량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